비에고 살 수 있다. 비에고 살 수 있다. 비에고 살 수 있다. 비에고 사야지. 비에고 사야지. 비에고 사야지. 비에고 사라. 비에고 샀다. 비에고 샀다. 비에고 샀다. 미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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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감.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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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비에고 줘.
할 거라고 말했잖아.
Oh man. 상대 미드 라인 어디지? 야쏘. 과학은 내가 그냥 이기지.
야, 너 지금 정글 비에고 룬으로 간 거 같은데?
우리 사이에 그었다.
그런가? 그러네.
아, 뭐야.
미드 비에고가 아니었네.
얘들아, 어떡해? 우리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
나도 고양이가 되고 싶어. 야옹.
준수 닮지 않았냐?
아, 야, 범서 추방시켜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아, 콩쓰리컵 누구요?
캐리할게, 얘들아. 얘들아, 캐리한다.
콩순이.
네가 캐리가 가능해?
야, 캐리 가능하긴 한데.
오케이, 믿어볼게. 얘들아, 인베 가자. 레오나 믿는다. 비에고, 에코, 에코, 비에고, 비에고.
Go, go. 어, 뭐야?
뭐야?
내 고양이가 눌렀어.
뭐가? 뭐야, 점멸 왜 뺐어? 고양이가 점멸을 눌렀다고? 고양이도 유튜브 각을 아는 건가? 점멸 눌러 고양이가 있다. 쿠쿠루 빙뽕. 하. 하. 하.
얘들아, 이거.
가자, 트런들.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기절.
아, 아.
오케이, 점멸 나이스.
나이스.
트런들 다이브. 야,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트런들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살려줘. 아, 트런들 죽어.
아니, 나도.
트런들 죽어라. 트런들의 미끼로 삼아라. 죽어라, 트런들. 아, 정글 차이.
아니.
정글 차이. 아, 나 살았다. 아. 와.
또 왜 죽어?
아, 언제 차이?
가자, 트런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트런들.
아, 정글 차이.
아, 보여줘, 보여줘. 가자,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퓨!
야, 할 수 있어.
맞아, 그거? 니가 대신 맞아, 그럼. <laughs> 난 갈게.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난 갈게.
정글 차이.
<laughs> 아, 정글 차이. <laughs> 난 갈게.
아.
우진아, 이거는 이거 편집해줘. 야, 캐리하는.
야, 트런들 한 번 더 와봐. 바로 와봐, 바로 와봐. 보여줘, 트런들. 그 벽으로 삥꾸루 빵꽁 알지?
아니, 뭐야, 너 소금이야.
나 칼레버리가 시비 건다. 칼레버리 먹고.
야,
<laughs> 아, 내가 내려갈게, 내가 내려갈게. 좀 이쪽으로 빼, 이쪽으로 빼. 빼, 내가 가지고 있어. 근데 야쏘도 오고 있는 걸 잊지 말라고.
아, 진짜.
<laughs> 가렌은 왜 왔어?
이게 뭐야, 다른 뭐야.
와, 도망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도망쳐?
왜 가, 왜 가, 왜 가, 왜 가.
이거 어떻게 도망쳐? 어떻게 도망쳐? 어떻게 도망쳐? 이쪽이다!
야, 진짜 이거 그냥
풍선매, 풍선매, 풍선매.
붕!
풍선매.
섬멸!
풍선매.
맞아, 이거?
아이, 나 원딜 차이 미쳤네.
W!
살아서 안 됐어.
와, 미쳤다. 이걸 사네? 어?
너 W 그 벽에 부딪히면
원딜 차이 레알로다가.
어?
오빠 오빠 너 집으로.
오, 미친 궁으로 들어온다고, 이걸? 야, 야, <laughs> 맛있죠?
오, 나이스.
<laughs> 야쏘 올 걸 먹었다.
먹을 걸 먹었다. 과학을 보여주지. 아, 미안. 내가 과학으로 변해버려서 순간 정신이 과학이 돼버렸어.
야, 우진이 나가 있어.
미친.
색깔!
으아! 뿌슈빠슝. <laughs>
아이.
오, 야, 이거 할 수 있어.
아, 존나 뭐야.
변신!
할 수 있어.
그래, 도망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잠깐,
뭐냐, 이제.
돌 탈출 경로. 아, 미친, 왜 이렇게 돼요?
죽었다.
아, 잡도 저거.
아, 뭐야? 아, 뭐야?
과학.
진짜이.
패배.
갔다 올게, 자기야.
진짜이, 레알로다가.
이거 죽으면 큰일 난다. W 방금 쳤어. 아, top 차이. Top 차이. 살 수 있어? 나 믿는다. 할 수 있는 거? 없는데? 없는데? 아, 정글 차이. 살았다. 살았지롱. 아칼리는 아직 잘 크고 있어. 난 잘 크고 있어. 간다. 정글 차이. 야, 도와줘! 저격수 제발! 아칼리 간다. 아칼리 간다. 아칼리. 아니, 왜 피가 안 달아? 피가 왜 안 달아? 뭐 하는 거야, 사일? 킬 먹고 뭐 하는 거요? 어? Adiós. 유마!